자, 오늘 여기 들어가면 되죠. 우리 이제 고려의 종교와 사상 들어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이 삼국시대부터 시작해서 아주 중요시 여겼던 게 이 불교라는 거죠. 이 불교를 삼국시대부터 되게 중요한 그런 종교로 여기고 있어요. 이런 정책을, 불교에 관한 정책을 시행하면서 불교와 관한 행사가 좀 있었어요. 이거는 승과라고 이제 잡과, 무과, 문과 이런 것처럼 승과라고 따로 있었고요. 또 중요한 거 하나, 연등회와 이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연등회와 팔관회라는 게 있었다. 이거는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건 주요 승려들의 활동이에요. 자, 승려들 보면은 의천, 지눌, 요세 있거든요. 제일 많이 나오는 스님은 지눌입니다. 한번 볼게요. 의천은요, 해동천태종 들어봤죠? 의천 해동천태종. 그 다음에 지눌은 수선사 기억해 두시고, 아, 참고로 의천의 부석사, 아, 부석사라니. 의천 뭐 놔둡시다. 뭐 이거는 이제 돈우점수와 정혜쌍수 이런 말이 딱 나오면 지눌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한 백련사 결사를 조직했다. 이건 요새예요. 백련사 나오면. 자, 우리 이전에 또 삼국시대도 도교에 대한 내용을 했고 풍수 지리설에 관한 내용을 했잖아요. 이번에도 나옵니다. 도교 사원을, 여러 가지 도교 사원을 건립을 했고, 풍수지리설은요, 가장 중요한 사건이 묘청의 서경천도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풍수지리설에서 가장 중요한 거네요. 다음 이제 유학의 발달이에요. 유학. 이제 우리 광종 때 과거제가 시행됐잖아요. 이 과거제가 시행됐기 때문에 유학적인 교육이 활성화된 거예요. 성리학 아닙니다. 이거 유학입니다.
그러면서 교육기관인데요. 중요한 거 국자감 건립, 국자감 내용 중요합니다. 국자감. 그다음 구제학당, 이거는요. 구제학당이 언제 나온 거냐면 사립교육기관이거든요. 쌤이 이거 한능검 대비할 때도 설명을 했고 뭐 자주 언급을 하는 거지만 구제학당은 지금의 아카데미 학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구제학당 지금의 학원이고 누가 세운 거다? 최씨 무신 정 무신정권이죠. 그러면 이제 이전엔 유학이었고 지금은 성리학입니다. 성리학을 수용을 언제 하냐? 성리학 수용의 배경도 중요한데요. 바로 충렬왕, 충땡왕 지난 시간에도 언급을 했어요. 원간섭기 내용할 때 충땡왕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했죠. 이 원간섭기 충렬왕 시절에 안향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이름 정도 기억해주세요. 고려 사람입니다. 안향은. 이러면서 신진사대부가 중심이 됐어요. 만약에 이 신진사대부가 중심이 되지 않았더라면 성리학의 수용이 그렇게 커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다음 성균관. 성균관이요. 이따 조선시대 되게 중요한 교육기관으로 역할을 하거든요. 그다음 불교의 폐단 비판. 유학이 성립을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역사서 편찬이에요. 역사서도 되게 의미가 있는 역사서입니다. 전기예요, 삼국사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삼국사기는 김부식이, 삼국사기 김부식 이것만 기억하지 말고 내용을 좀 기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이지만 기전체 형식으로 제작을 하였다. 이게 김부식의 삼국사기다. 그다음 무신정권기는요, 이규보의 동명왕편. 이게요, 동명왕이 누구냐면 고구려 주몽이에요. 고구려 계승할 신화 이런 거를 적어놓은 게 동명왕편 이규보. 고구려 계승 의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동명왕편을 가지고 왔다. 그다음 삼국유사 일연, 제왕운기 이승휴, 이건 모두 단군 왕검이 등장해요. 단군의 건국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 역사서 문제도 무조건 나오거든요. 알아두시고요. 사약, 사략, 이제현. 자, 이제현 이 사람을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이제현은 만권당 그래서 제자들을 가르쳤다, 이런 기로 유명을 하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 넘어가서 14번 문제 볼게요. 신라에서 주와 군을 설치할 때 그 토지와 인구가 현의 규모에 미치지 못하는 곳에는 향부곡을 두어, 또한 고려 시기에 뭐라고 칭하는 특수행정구역이 있었는데 이 특수행정구역이 뭐게요? 수공업 제품을 생산하여 국가와 관청에 공급. 그러니까 도자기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향, 부곡, 소. 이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었어요. 뭘까요? 일반 군현민에 비해 차별받은 거예요. 이거는 좀 킬러 문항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 좀 나왔네요. 임오군란 주도 이건 아니고, 홍경래의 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다. 이것도 아니고, 갑오개혁으로 신분의 속박에서 벗어났다. 이것도 아니고, 이거는 이따가 공노비, 사노비 뭐 이건 기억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갑오개혁으로 신분 속박에서 벗어났다. 자, 오케이. 그 다음에 15번 내용으로 갈게요. 고려 후기 불교계의 동향조사예요. 자, 불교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신정권 때는 불교를 막 지원해줬다가 신사대부의 불교계 폐단을 비판했어요. 물론 이전에 성종이 팔관회를 없애고 연등회를 줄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가에 들어갈 내용이 뭘까? 중광단은 있다 대종교예요. 구산선문도 있다 조선의 내용이고, 이것도 있다 일제 내용이고, 원효의 불교는 우리 있다 지난번에 배운 통일신라의 내용이다. 그러므로 답은 의천의 해동 천태종 창시가 되겠네요. 이 정도 중요한 게 구산선문 내용 중요하고 원효의 불교 대중화다. 중광단. 원효는 뺄게요. 이 정도가 중요하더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무조건 나온다 했죠. 역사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김부식 나왔죠. 김부식.
왕명을 받았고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로 이게 일단 삼국사기라는 건 알겠죠. 뭐 아마 이거는 뭐 유교주의 뭐 그런 유교 사관주의가 나오거나 뭐 기전치 형식이 나오거나 할 건데, 오, 딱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 나오네요. 이것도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킬러 문항으로 잘 나옵니다. 다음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 수로, 이거는 뭐 삼국유사나 뭐 제왕운기 내용이 되겠고요. 식민사관의 정체선언을 비판, 이것도 일단 뭐 뒤에 내용이고, 고구려 계승의식 표방, 지금 배운 것만 일단 쓸게요. 동명편이고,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는 단군왕검입니다. 성리학의 영향으로 이것도 뒤에 내용이니까 지금 다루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 2단원의 내용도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조선으로 넘어올 건데, 이 조선이 어떻게 건국이 오늘 세계관의 변화, 다음 단원이 뭔지만 좀 볼게요. 양심 문제 상품, 이 부분에서는 진짜 정치 파트와 외교 파트랑 행정부 그쪽을 다루는 부분이고, 이 다음 단원은 사회, 문화, 경제 쪽을 다루게 될 겁니다. 그럼 일단 우리 조선이 어떻게 건국됐는지 알아보아야 되죠. 자, 조선의 건국입니다. 배경, 이건 배경이 중요해요. 배경. 어떻게 조선이 건국하게 됐냐? 우리 이전에 위화도회군 했죠. 위화도회군으로부터 이성계 등 신흥무인 세력이 신진사대부, 신흥무인 세력과 여기 있는 신흥무인 세력과 신진사대부 세력이 권력을 장악한 겁니다. 토지제도 개혁했고요. 즉 이게 과전법 실시라고 하면 돼요. 과전법이, 자, 순서 기억해두세요. 위화도회군 했어요. 신진사대부가 정치적 잡고 과전법을 실시한 후에 조선 건국이 일어난 거예요. 이 순서도 잘 나와요. 근데 이 정도전 등 급진계 아파가 신진사대부, 그 다음에 정몽주 등 온건계 아파, 이렇게 두 파로 나뉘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런 온건계 아파를 누가 제거했다? 신진사대부 쪽에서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하여 조선 건국. 이성계가 왕, 태조가 이성계 되겠네요. 그래서 태조 이성계 나온 겁니다. 자, 배경 사상은요, 성리학이에요. 즉 유교 사상을 중요시했다. 그래서 우리도 아직 조선시대에 사는 사람들이냐 하면서 유교 사상을 강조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이유가 조선시대는 유교 통치 이념을 가진 사회였기 때문이죠. 자, 태조는 한양천도, 이 정도 딱 왕은 이름을 기억해줘야 돼. 태종은 육조 직계제를 실시하고 중앙보 했고 신문고, 호패법, 사병을 거두어 갖고, 그 다음 세종은 의정부 서사제, 집현전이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 이 뒤에 집현전에서 뭘로 바꾼다? 폐지하고 홍문관으로 설치를 할 거란 말이에요. 홍문관으로 설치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농사직설, 이건 문화 파트에서 배우겠지만, 훈민정음, 삼강행실도 많죠. 이두정리 뭐 이렇게. 그 다음에 경연을 폐지시켰어요, 세조 때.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경국대전 편찬을 한 게 아니고 시작만 한 거예요. 경국대전 완성 및 반포는 성종대다. 여기 적힌 모든 업적이 다 중요한 업적이에요. 이것도 좀 중요해요. 체제 정비는 기억을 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통치 체제 정비 하기 전에 문제를 풀어보고 올게요. 2번까지 풀면 되겠다. 자, 가구강. 이 부분이 중요해서 문제가 두 개나 나오네요. 자, 홍문관을 설치했다. 경연 다시 활성화적으로 하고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사림을 본격적으로 등용하였다. 영 누구죠? 성종이죠. 성종에 대한 설명 아마 또 예상을 한번 하자면 경국대전 완성이 나와 있지 않을까. 맞네요. 경국대전이 완성되어 있다 나왔네요. 이 부분 아마 중요할 거예요. 집현전 설치는 세종이고 훈요 10조에 대한 내용은 태조예요. 태학을 설립한 건 소수림왕.
집행단 세종, 성종. 조사시찰단도 있다가 그거 개항기 내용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밑에 이번 가국가의 정치기구와 그 성격이 옳게. 아, 이거 아직 안 배웠네. 아직 안 한 거네. 1번까지만 할게요. 이 부분을 좀 볼게요. 6조 직계제와 의제. 오늘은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게요. 다음 시간에 통치체제부터 아마도 세도정치 내용까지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그 다음부터 외교를 살펴보면 되겠다. 그러면 6조 직계제와 의정부 서사제에 대한 내용을 좀 해줄 건데, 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왕이 있고요. 의정부가 있고요. 6조가 있습니다. 6조에 대한 설명은요, 이거예요. 이거. 딱 이 그림이거든요. 왕이 있고 의정부가 있고 6조가 있다. 쌤이 일부러 6조 이렇게 하면 복잡하고 뭐 의정부 같은 기관, 3사 같은 기관들이 많으니까 뭐 승헌, 의금부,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뭐 중추원 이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1번 6조 직계제. 6조 직계제는 6조에서 왕으로 바로 이렇게 임무를 쏴주는 거예요. 근데 의정부 서사제는 의정부 갔다가 왕으로 가는 거예요. 6조 직계제는요, 진짜 모든 사건을 다 왕한테 고발하는 반면 의정부 서사제에 대한 내용은 의정부에서 한번 거르기를 하고 왕한테 들어가는 거라서 다릅니다. 오케이, 이렇게 6조 직계제와 의정부 서사제 차이까지 알아봤고, 우리 다음 시간에 통치체제의 정비까지 알아볼게요.